네, 안녕하세요. 카링TV 정욱진입니다. 멀리 강원도까지 왔습니다. 이건 강릉에 있는 환동해 특수재난대응단이라는 곳에 왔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어, 김명진 소방관님.
예, 예, 저는 소방장 김명진입니다.
소방장 김명진님. 아, 소방장이면 좀 높은 거죠?
아, 예.
네네네. 아, 네네. 아, 유니목 소방차를 담당하고 계신가요?
네, 산불 현장에서 가장 유용한 부분이 이제 사륜구동이고 험로 주행에 탁월한 능력.
험로 주행에 탁월하다. 대한민국의 약 한 칠십 퍼센트가 산이거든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죠? 현재 한 몇 대 정도가 배치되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저희 강원도 여기 환동해가 가장 먼저 두 대가 배치됐고요.
네네.
가장 구형 일 세대 모델입니다.
일 세대 모델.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강릉 한 대, 고성 한 대, 예, 요보다 조금 틀립니다.
아, 네. 강릉에도 한 대 있고, 한 대. 아, 아, 한 대씩만 줬군요. <laughs> 많지는 않군요.
예, 강원, 예, 강원도 현재 네 대.
네네. 강원도에 현재 네 대.
예, 전국적으로는 한 열, 지금 열네 대 정도, 열네 대.
그럼 전국에 네 대 정도. 아, 열네 대 정도. 차량 대수가 좀 많아지면 조금 더 유용하긴 하겠어요.
아, 그렇죠. 지금, 지금 전국적으로 산불이 나는 추세다 보니까, 예.
산불 진압에는요. 그렇죠. 최근에도 강원도에 산불이 좀 났었잖아요.
지금도 지금, 지금 영월에 지금 발생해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저희 촬영하다가 또 출동할 수도 있...
갈 수도 있습니다. 예.
가야죠. 영월이면 가야죠. 뭐 가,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출동이 되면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바퀴 크기가 엄청나요. 제 여기 이 정도까지가 크기가 오는데 약간 이 바퀴 크기가 약 한 일 점 삼 미터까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코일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도하 능력이 좋을 수밖에 없네요. 네, 이쪽에는 지금 이렇게 유압 오일을 넣는 곳이 있고, 잠깐 한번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어우, 안에가, 어우, 저기 위에 동그란 건 뭔가요?
아, 해치 뚜껑입니다. 뚜껑.
아, 저길 열고서 뭔가 그 아래서 봤을 때 여기 해치를 열고서 물을 또 쏠 수 있는, 이 움직이면서 물을 쏠 수 있겠죠. 이거 호스로 이렇게 방수포가 있긴 하네요. 네. 이렇게, 아, 저쪽에도 소방 호스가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관창이 하나 있죠? 관창. 피톨 관창. 어, 여기가 배기구예요. 유니목의 실내입니다. 사이드가 이쪽에 있으면 이렇게 여러분들 이쪽으로 엄청난 큰 해치가 있어요. 네. 여기 위로 뚫고서 이제 물을 뿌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사람이 나가서 물을 뿌릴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유니목의 실내는 이렇게 생겼군요. 네. 여기 변속기가 이렇게 악트로스에 있는 변속기랑 똑같네요. 그죠? 저쪽에도 이렇게 있고, 손트램은 이렇게, 스토마스터면은 이렇게. 정말 간단하죠? 도어도 그냥 되게 단순합니다. 문 여는 게 이렇게 구멍 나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유 오공이삼 모델이에요. 네, 유에이치 모델이고요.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쓸 수도 있나 봐요.
예, 예. 수시, 수시로 충전해 놓고 있습니다.
충전해서. 아, 그렇군요. 여기도 한번 잠깐 열어볼 수 있을까요? 이야, 장비가 엄청나네요. 이게 발전기 아닌가요?
예, 여기 발전기입니다. 발전기고, 예, 예.
네, 이거는요?
이거는 동력 소방 펌프.
아, 소방 펌프요.
예, 동력 소방 펌프.
어, 이쪽에는
여기는 이제 체인, 엔, 엔진식 체인톱.
전기톱 아닌가? 체인톱.
뒤에는 전기식 체인톱.
전기식 체인톱. 어, 엔진식이랑 전기식이랑 뭔 차이인가요?
엔진식은 자체 휘, 휘발유나 뭐 연료를 넣어서 자체 시동이 되는 거고, 전기식은 전기를 꼽아야지 작동이 되는.
네. 아, 전기식은 전기를 꼽아야 돼. 아, 그,
예, 뭐 수해나 뭐 산에서 어떤 나무가 쓰러져서 못 갈 때 급할 때 이렇게 자르고 통과하는.
자르고도. 야, 이, 이건 무슨 호스, 소방호스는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산화 펌프 고압 호스릴입니다.
아,
이게 실제 산에 불이 났을 때 가장 많이 쓰고 가장 길게,
네. 뭐, 물을 쏠 수 있는 거죠?
기본, 예, 기본 이백 미터에, 예, 다 합치면 기본 이백 미터에 연장 호스 삼십 미터짜리가 두 개 있거든요.
이백 미터요? 우와.
그러면 총 이백육십 미터까지 이제 전개를 해서 작동을 시켜줘.
아. 와, 지금 여기에 지금 이백 미터가 감겨 있는 거예요?
예.
와, 엄청나네요. 그럼 여기에 이제 마지막 최종 건이 되는 거죠? 쑥 뿌리는.
그렇죠. 예, 이걸 여기다 연결해서 실제 방수.
예. 연결해서 방수를 하고. 어. 이야. 장비들이 있고, 소화기인가요, 이거는? 어, 이렇게. 아, 네. 소화기가 이렇게 있고. 어, 어.
여기 특이하게 저는 이런 게 특이하더라고요.
그러네요. 특이하네요.
여기 이제 실제 현장에 산불이 나서 히팅 시스템이 돼 있어서 차 물탱크 안에 물이 항상 따뜻하게 해놓을 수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삼십 도, 뭐 오십 도 이렇게 설정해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추운 겨울에 진압을 하고 뭐 마-, 날을 한 이틀, 삼 일씩 셀 수도 있는데 와서 간단하게 이렇게 물을 들어가지고 물 나오게 해서, 예, 먹는 물입니다.
아. 아. 어. 그럼 뭐 식수도 되는 건가요? 오.
아, 예, 이쪽은 이제 메인 조작 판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야. 메인 조작 판넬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 물을 흡수하거나 뭐 방수하거나 이런 걸 흡수, 방수하거나.
예, 예. 예, 흡수하거나 이제 방수하거나. 예.
지금 물이 꽉 차 있는 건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저기 삼천 리터 다 차 있겠죠?
아, 삼천 리터 다 차 있군요. 아, 삼천 리터가 다 차 있다라고 나와 있군요.
예, 예, 예.
아, 이쪽에도 열 수 있나요?
예, 여기도 있습니다.
어, 여기도 열 수. 야, 야, 이쪽에도 호스가 있네요.
아, 여기는 저쪽에는 십삼 밀리미터 산화펌프 고압 호스리, 여기는 이십오 밀리미터 소방펌프 고압 호스리.
예, 좀 더 굵어 보여요. 와, 이것도 소-, 근데 일반 저희가 봤던 이런 소방 호스랑은 좀 다른 건가요?
예, 고압 호스. 이거는 이 엠피에이까지 되고, 이건 더 세게, 제일 세게 합니다.
고압 호스. 네, 네. 더 세게 갈 수 있다. 아,
예, 기본 오십 미터 장착이고, 예, 연장 이십오 미터짜리 두 개가 있거든요.
오십 미터.
예, 총 백 미터까지.
아, 백 미터까지.
예.
아, 이거 지난번에 이름, 이름 알았는데.
피스톨 관창.
피스톨 관창.
예.
맞아, 관창. 관창. 어, 관창.
오. 야, 이쪽에는 이게 산소 공기통.
여기는 저희, 예, 저기, 저희 개인적인 이렇게
아, 이걸 산소통이라고 안 그러고 공기, 공, 공기호흡기 세트.
공기 호흡기 세트라 그러죠.
아, 여기 예비도 있네요.
예, 예비용기 있고, 뭐, 예, 예비용기도 있고,
예비용도 이렇게 있군요. 지금 이 옷과 이 옷은 다른 옷인가요? 지금? 그럼?
예, 요거는 산불, 예, 산악 구조용 구조복으로 나왔고, 요거는 이제 우리 저희 그 특수 방화복으로,
산악 구조요. 구조복으로 나온 거고, 특수 방화복으로. 그럼 불을 끌 땐 저걸 입어야 되지 않나요?
예, 아래 위로 장기적인 뭐 대비해서, 어, 간식도 혹시, 혹시 모를 배고픔.
방화복. 아, 식수를 항상 넣어놓으시군요. 간식도 이 안에. 아, 네, 산에 오래 계실 수 있으니까.
예, 예.
아,
그리고 저기 산에 계곡물 이거 가두어서, 예, 비닐, 저 비닐도 저희가 비닐하우스용 같은 비닐, 큰 비닐 같은 거.
네네. 아, 저 비닐봉지. 아, 그렇군요. 또 여기, 여기 요소수가 또 들어가네요.
예, 이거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이고.
아, 요소수도 들어가고요. 아, 여기는 엔진 오일.
예.
근데 조기가 참 특이한데요, 지금?
배기구, 배기구.
네, 배기구가 소리가 이렇게 달랑달랑달랑 나면서 특이하네요.
예, 저 박자가, 박자가 참 잘 맞더라고요.
와, 박자가 <laughs> 맞아요?
딱딱딱, 딱딱딱, 딱딱.
그러네요. 박자가 딱딱딱딱 맞네요. 여기 앞으로 이제 캡을,
예, 이거 수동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수동이네요. 잡기로 이렇게 해야 되네요.
자동이, 자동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 이 부분은 뭔가요?
여기 저기 윈치, 전방 윈치.
아, 윈치가 있군요, 이 안에.
예, 윈치가 저 하도 먼지 쌓이고 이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캡을 씌웠습니다.
아, 윈치를 보호 덮개를 만드셨군요.
예, 오 점 사 톤의 견인 능력이 있습니다.
오 점 사 톤이요?
예.
와, 그럼 웬만한 또 어디 강원도에 놀러 가셨다가 어디 바다에 빠지신 차량들도 좀 이렇게 빼내줄 수 있고 하겠네요.
어, 예, 뭐, 예, 삼십 미터 안쪽이면 가능합니다. 예, 길이가 삼십 미터.
어, 그렇군요. 아, 여기 헤드램프가 이렇게 가구의 헤드램프가 있습니다. 여기 turn signal이 있고, 아, 여기도 뭔가 호스가 있네요. 어, 그런 유압 장치인 것 같아요.
제설 그 유압, 유압.
그죠?
차량에도 불에 강한 anti-heat protection이라는 그, 그 시스템으로 차량 주요 부분을 이렇게 커버로 씌워져 있어요.
아, 커버로 씌워져 있다. 혹시 불이 옆에 화염, 화마가 옆에 있어도, 아, 안전할 수 있게끔.
예. 예, 예. 어, 지금 출동 지령인이라서 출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출동 지령이요. 지금 산불 나는 것 때문에요.
예, 예.
네, 지금 촬영 중에, 어, 산불이 나서 차량이 지금 출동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획했던 그런 훈련 영상은 촬영이 안 될 것 같고, 그냥 현장으로 가서 현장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유니목 차량을 촬영하는 도중에 지령이 떨어져서 지금 산불을 지금 어, 근처에 왔는데, 와, 지금 저 불 엄청난데요? 어.
괜찮아요. 바로 옆에 민가도 있어요. 지금 민가도 있는 곳인데, 와, 이거 산불이 엄청 심한데? 오. 지금 이제 출동 준비하시는 건가요?
네, 출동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
도로변도 비화가 돼가지고 양쪽이 다 타고 있더라고요.
어, 예, 예.
네, 산불이 좀 크게 난 것 같습니다.
큰 거,
저희가 다른 도로 응원을 와가지고 이쪽에서 시, 시가 떨어지면 이제 그쪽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예, 예. 아, 기시가 떨어지면, 아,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지금 이 정도면 불이 많이 크게 난 건가요?
네, 크게 많이 난 겁니다, 이게. 그 한 군데서 난 게 아니고 이게 비화돼 가지고 여기저기서 났기 때문에 아주 심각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예. 지금 그래서 출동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아, 지금
아, 빨리, 빨리 진압이 돼야 될 텐데, 아, 걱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실제 상황입니다. 지금 산불을 진화 중이긴 한데 진짜 소방관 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거의 불 바로 앞에 가서, 아, 무섭다.
아무 문제 없이 좀 무사하게 내려오길 좀 바랄 뿐입니다, 지금. 아, 정말 유니목 소방차였기 때문에 그나마 여기까지 들어왔다. 여기 밤이라도 논두렁에도 들어올 수 있어서 그나마 산불 진압에는 유니목 소방차가 정말 제격이다. 어쩔 수 없이 필요하구나, 산불 진압에는. 강릉에 와서 유니목 소방차의 방수포라든가 이동하면서 방수하는 모습이라든가 등등 유니목 소방차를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훈련 영상으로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으나 오늘 산불이 울진 지역, 삼척 지역에 나는 관계로 갑자기 출동을 해서 좀 비록 자세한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는 못 시켜드렸어요. 그렇지만 어, 현장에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지금 급한 곳에서 불을 진압하는 모습을 좀 최대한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방화복을 입고 같이 올라가고 싶었지만 그럴 수는 또 없었기 때문에 약간 좀 떨어진 곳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유니목 소방차를 또 촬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면 그때 여러분들 또 차량을 보다 자세하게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도 불이 계속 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복귀를 해야 돼서 좀 가슴이 아프긴 합니다. 네, 유니목 소방차 뭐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